벌새 그림 그리고 색칠하기. 안녕 안녕. 오늘은 벌새를 그리고 색칠해 볼 거예요. 벌새는 테리의 귀여운 동물사전에서 찾아볼 수 있답니다. 먼저 매직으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얼굴이랑 부리를 그리고 몸이랑 꼬리 그리고 날개를 그려준 다음 발을 그려주고 눈까지 그려주면 완성! 바로 사인펜으로 색칠을 해볼게요. 먼저 얼굴 부분은 진한 갈색으로 색칠해주고 꼬리 쪽도 색칠해줄게요. 그리고 목 쪽은 분홍색으로 색칠을 해줄게요. 날개는 연한 갈색으로 색칠을 해줘요. 다 색칠해주면 끝! 색연필로도 색칠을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진한 갈색으로 얼굴이랑 부리에 색을 칠해주고 꼬리에도 색칠해줄게요. 목은 분홍색으로 색칠해주고 날개 부분은 연한 갈색으로 색칠해줄게요. 그러면 완성! 귀여운 벌새 그리기 끝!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